오늘은 한국 영화계의 돈방석 TOP 십 간다. 총매출액 기준으로 가장 수익이 많았던 영화들. 이 영화들 덕에 제작사 통장에 돈이 넘쳤다. 십 위 도둑들 약 구백삼십육억 원. 타 총출동, 범죄 액션의 진수. 구 위 택시운전사 약 구백오십구억 원. 광주의 진실을 전한 감동 실화. 팔 위 암살 약 구백팔십오억 원. 일제강점기 배경의 첩보 액션. 칠 위 신과 함께인과 연 약 천이십칠억 원. 판타지와 감동의 완벽한 조화. 육 위 베테랑 약 천오십이억 원. 사이다 액션으로 관객을 사로잡음. 오 위 국제시장 약 천백구억 원. 가족과 역사를 아우른 감동 대작. 사 위 신과 함께 죄와 벌 약 천백오십칠억 원. 한국형 판타지 블록버스터의 시작. 삼 위 명량 약 천삼백오십팔억 원. 이순신 장군의 해전, 국민 모두가 본 영화. 이 위 극한직업 약 천삼백구십육억 원. 치킨집 형사들의 코믹 수사극. 일 위 기생충 약 천오백육십구억 원. 칸과 아카데미를 휩쓴 세계적 명작. 이 영화들 덕에 한국 영화 산업이 한 단계 성장했다. 다음엔 관객수 기준 TOP 십도 가볼까? 구독 안 누르면 너도 영화관에서 팝콘만 먹는다.